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백운기입니다. 이러다간 정말 큰일 나겠습니다. 무슨 일이 벌어지려고 이러는 걸까요? 우인성에 이어 김인택까지 단순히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판결, 그 문제를 넘어서 뭔가 거대한 음모가 진행되고 있는 것 아닌가 의심이 듭니다. 법리는 물론 논리에도 안 맞는 판결이 계속 나오는 이유가 뭘까요? 내란 세력이 장악하고 있는 사법부가 전면적이고 대대적인 반격에 나선 건 아닐까요? 과연 십구 일 윤석열 일 심 선고는 어떻게 나올까요? 우인성, 김인택 두 판사의 판결문은 판박이처럼 똑같습니다. 누군가가 써준 것 같은 판결문입니다. 거대한 쓰나미가 밀려오는 것 같은 느낌, 두려움이 엄습합니다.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상황을 가정하면서 대비해야지 정말 이러다가는 큰일 날 것 같습니다. 그 걱정을 갖고 생방송 백운기의 정치 일 번지 출발합니다.